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현장의 모습들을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물이 통째로 비어 있습니다. 좀 심각하네요. 예, 충장로 상권, 인구 감소, 인구 소멸 시대, 아, 한때 광주의 최고 상권이었던 충장로 금남로 상권의 어, 평일 화요일 오후 한 시 사십 분대 어, 시간대 모습을 라이브 방송으로 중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이 광주 충장로 금남로 상권 이 걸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주 부동산 시장, 또 상업용 부동산 시장 어, 굉장히 좀 침체를 하고 있는데요. 이 보시다시피 충장로 상권 이 상가들은 임대 공실, 거의 뭐 한 집 걸러서 한 집 나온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어, 지역 경제, 지역 상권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걸어서 전일빌딩까지 가게 될 건데요. 오늘 전일빌딩에서는 광주공항 이전을 놓고 광주 시민들의 찬반 논란 거세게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시민 공청회 토론회가 진행되는데 백삼십칠만 광주 시민들은 광주공항, 군공항 이전 문제를 놓고 어떤 생각과 해석들을 하고 있는지 현장의 모습들을 서인주 팩토리가 실시간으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광주 충장로 금남로 상권의 모습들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춥습니다. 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인주 기자입니다. 자, 충장로 상권, 제가 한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이쪽에서 어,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예, 한 겨울 십이월 어, 이제 중순을 향하고 있는 광주 충장로 금남로 상권의 어, 현재의 모습을 라이브 방송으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뭐 시민들의 옷차림들이 좀 무거워지고 있죠. 어, 날씨가 좀 춥습니다. 예, 걸어가고 있는데 좀 썰렁한 날씨, 추운 날씨. 어, 어제 절기상으로 대설이었는데요. 어, 눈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하늘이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추억의 충장로 금남로. 예, 어, 근데 학생들이 좀 있네요. 학생들. 우리 뭐 고등학생들 학교를 안 간가? 예. 이제 충장로는 확실히 이제 뭐 패션인데 이 옷들이 우리 젊은 이제 십 대, 이십 대 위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게 이런 옷들, 모자도 되게 예뻐 보이네요. 하나 사고 싶다. 이 장갑들. 예, 되게 아기자기하고 이쁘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네요. 예, 광주 시내입니다. 충장로. 시험 기간인가요? 그래서 학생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이 십 대, 이십 대 초반까지 이제 충장로 상권의 유동인구들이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제 좀 화요일 오후 시간인데 젊은 분들, 엠지 세대라고 할 수 있는 학생들이 예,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게 오늘 이제 시험 기간이라고 하는데요. 시험 끝나고 이제 충장로 금남내, 금남로를 찾는 아, 학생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오랜만에 오니까 재밌네요. 날씨가 좀 추워요 지금.
아니, 우리 우리 뒤에 무슨.
예, 패션 모자도 있고. 이런 거 뭐죠? 동산, 동산가든인가 동산식당인가 그 뭐죠? 이게 고추장 불고기 했었던.